민주당이 이번 4월 10일에 있을 총선 비례대표 선거제 결정에 관해서 전당원 투표 결과를 하여 선정하기로 계획을 잡았습니다. 현재 민주당 지도부는 비례대표 선거제를 두고 현행 준연동형 비례제 유지와 병립형 비례제 회귀 사이에서 고민을 거듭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준연동형 비례제 유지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이재명 대표 당시 대선 공약이었기 때문에 지켜야 한다라고 압박을 하고 있는데, 지금 대통령도 안 됐는데 무슨 대선 공약이라고 따지고 있는 것인지 참 황당할 뿐입니다. 현재 대통령조차 대선 공약을 지키지 않은 것이 수두룩한데 왜 이재명 대표에게만 계속 뭐라고 할까요? 그리고 국힘당은 현재 조용한 틈을 타서 민주당보다 한 발 앞서 위성정당을 만들었는데 왜 이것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을까요? 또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이 이 대표가 이언주 전 의원에 대해 영입 제안한 것을 가지고 날쌘 공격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민주당 정성호 의원이 이언주 영입 제안에 대해서 중간 역할을 했다든가 안 했다든가를 떠나서 전당원 역대 득표율로 당선이 된 이 대표가 처음으로 영입 제안을 한 것인데 어떻게 이것에 대해서 바로 원내대표부터 비판을 하고 있냐 이 말입니다. 반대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렇게 했으면은 윤재옥 원내대표가 반대를 했을까요? 한편 이번에 당사자인 이언주 전 의원이 처음으로 눈물을 흘리며 본인의 심정을 이렇게 밝혔습니다. 관련된 요약 내용 보시고 이번 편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잖아요. 지금 오늘도 제가 오는데 택시를 탔는데 기사님이 이제 경제 어렵다는 얘기를 막 하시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는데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이게 참 너무너무 사람들이 어려운데 이 와중에
네. 지금 눈시울이 붉어지셨어요. 코도 빨개지시고.
아니 그러니까 저는
어떡해. 아이고.
그래서 이걸 같이 싸우자라고 얘기하면서 응?
너무 지금 마음이 울컥하신 거죠?
같이 싸우자라고 얘기하면서 제1야당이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음.
제1야당이 어쨌든 저 민주당 굉장히 비판하면서 나왔고 그런데 민주당이 굉장히 비판하면서 제가 나왔지만 지금 이 폭주를 정말 이 상황을 막을 수 있는 현실적으로 아쉽더라도 제1야당이 뭔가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네. 아이고. 네.
그러니까 이거 힘을 합해서 싸우자라고 할 때 제가 진지하게 고민을 하는 상황, 지금 그런 상황인 건데 모르겠어요.
예.
제가 뭐 저는 그 안에 내부에 뭐 계파 이런 거 잘 몰라요. 지금 저는 떠난 지가 좀 됐기 때문에. 그런데 그리고 뭐 이렇게 제가 뭐 경계가 되는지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
음.
그다음에 어떤 운동권 문제라든지 제가 비판했었고 기득권에 대해서는 저는 운동권이든 가짜 보수든 어쨌든 우리 사회의 기득권에 대해서는 계속 싸워왔어요.
예. 예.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내가 이해는 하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제1야당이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제가 뭐 꼭 복당을 통해서 복당을 꼭 해야겠다 뭐 이것도 아니고, 그러나 같이 싸우자. 그래 좋다. 연합해서 싸우자.
네.
그죠? 그 문제가 왜 이렇게 내부가 이렇게 시끄럽고 아무리 공천 갈등이 있고 뭐가 있지만 저는 지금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음.
응?
그러면 결단을 좀
지금 중요한 건 뭐냐? 국민들은 윤석열 정권의 이 문제에 대해서 함께 싸워주기를 바래요.
음.
그리고 그 마음을 제가 이 당원들이라든가 지지자들이라든가 국민들의 마음을 제가 많이 느끼거든요.
예.
굉장한 부담을 느끼고 있어요. 그러면 사실 제1야당의 역할이 중요하다. 이거 우리가 부정할 수 없잖아요.
네.
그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거기서 제가 이제 무당파의 정서를 많이 대변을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무당파라는 게 뭐냐면 쉽게 말하면 반문이자 반윤인 사람들.
음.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 때 처음에는 지지를 했는지 모르지만 탄핵 이후에 근데 나중에 이제 실망을 하고 문재인 정권에 대한 지지를 철회를 하고 비판을 막 했다가 그 다음에 그래서 보수를 어차피 우리나라 양당제니까 그래서 보수를 지지를 하다가 그런데 이 보수 정당이 국민의힘이죠.
예. 네.
국민의힘이 윤석열 정권이 창출되는 그 과정을 이렇게 딱 지금까지 보면서 정말 너무나 실망하고 화가 나서 이 정권을 심판해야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 수많은 무당파들이 있는데 사실은 저는 이번 총선은 그 무당파의 표심을 어떻게 잡느냐, 이분들이 생각하는 것을, 이분들이 문제의식 가지고 있는 것을 어떻게 해결해 주느냐, 어떻게 비전을 제시하느냐가 저는 총선 승리의 관건이라고 생각해요.
음. 네. 음. 예. 그러니까 반윤 연대가 계속 핵심이라고 얘기를 해 주시는데 그렇다면 네.
그렇죠. 반윤연대이자 그분들이, 제가 반윤연대에서 민주당 지지자들도 있겠지만 반윤에서이지만 민주당에 대해서 지지를 보내기가 뭐한 사람들, 마음이 딱 내키지 않는 사람들, 과거의 민주당에 대해서 상당히 실망한 사람들, 이분들한테 사실 답을 줄 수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네. 음.
아, 우리 이렇게 물론 열심히 했지만 결과적으로 이런 아쉬움이 있었어.
예. 음.
정말 이것을 극복하고 다음에 대한민국 더 낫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겠어.
음.
이런 것들이 뭔가 이렇게 좀 의기투합이 좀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합니다.